Round one. Fight.
어, 키는 된다.
잡혀?
해보십시오, 일단.
아! 안 나가.
자, 자. 오.
Round two. Fight.
합격. 어, 고전적인 연속기를 봤다.
엄청 옛날 콤보죠? 새로운 콤보 모른다니까. 와우. 맞네.
Round three. Fight.
어, 왜 안 되지?
Round four.
너무 맞으시는 거 아닙니까?
아, 그래도 일단 스파 기에 익숙해져야 되니까.
와우. 연계적으로 들어가는구나. 아! 반격기라니. 맞죠?
아, 잡았는데. 와.
빠데?
어.
아, 너무 많이 받으신다. 어우, 예뻐.
Round one. Fight.
어, 잘못 눌렀다.
철권이지요. 아, 주먹이 다 바뀌었어.
아!
KO.
쓸 모르겠네, 얘는.
Round two. Fight.
안 돼! 안 돼!
아, 이게 안 막았다니.
와, 역시 본권인가.
Round three. Fight.
안 돼!
어?
아, 잘못했다.
아?
아짜.
왜 이렇긴가?
Round four.
오랜만에 해서도 있고, 바뀐 게 좀 큰일
Fight.
폴은 많이 바뀌었죠. 이거 전작하고도 또 바뀌었을걸요? 아, 아, 아. 다행이다. 근데 복남님 병력장을 못 써서 지금 제가 쉬울 수도 있어요, 지금. 병력장 하시면 아마, 뭐지? 좀 상당히 더 까다로워요.
우와!
Great.
잠시만. 우와?
You win.